밖에 나가는 순간 다시 실감합니다. 여기 우리나라가 아니구나. 너무 이 근처에만 머무르지 않았나. 이제 좀 자유시간에 멀리 나가볼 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2일차인데 2일차 맞나요? 저 이제 좀 시차 적응한 것 같아요. 저 12시에 자서 6시 반에 일어났어요.
아, 런던이구나. 약간 이런 <laughs> 느낌? 아직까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아직 못 가본 데가 너무 많아서 이제부터 슬슬 하루에 몇 군데씩 가면서 좀 여러 가지를 보려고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우리 이쪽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오늘? 아, 그럼 우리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근데 우리 8시 전에 들어가야 밥. 아, 20분 있어. 20분 동안 걷자, 저쪽으로. 아, 존댓말 쓸까 우리 다?
아니, 나 2번만.
아침 식사 시간 전 각자의 의견을 모아 산책길에 나서는 친구들.
네, 나중에 나도 뚫어줄게. <laughs> 그래, 나 지금 옆에서 촬영 감독님이 통화하는 거 찍고 있다.
여기가 런던인지 서울인지 <laughs> 잘 인식이 안 됐었는데 오늘은 어제 좀 잤더니 오늘 진짜 런던에 온 것 같아요. 어제 말고. 오늘은 수업 받고 이제 내셔널 거기 갔다가 스콘이랑 차 맛있는 거 먹고 그리고 저녁에 디어 에반 한센이라는 musical 연극 볼 거예요.
musical
볼 거예요. <laughs> musical 볼 거예요.
알겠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한식 최고. 세계에서 제일 맛있어요.
요리에 소질이 있으신 것 같아요.
현수랑 애들은? 현수도 안 먹는데?
몰라. 현수 먹어.
어제 하루 지났는데 어제 저희가 거리를 굉장히 많이 걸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제 지리도 조금 익숙해지고 이래서 좀 편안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아침에 너무 자연스럽게 딱 시간 맞춰서 일어나고 준비도 천천히 하다 보니까 뭔가 벌써 익숙해진 느낌이 들어요.
저번에 있었다니까요.
어? 있었어?
저희 첫날 왔을 때 제가 여기 신기해가지고 봤거든요. 근데 진짜 사람이 양아치 사람들이 이만큼 있었어요. 저 안에.
경비 아저씨만 이만큼 있던데.
네? 엄청 많았어요. 저기 사람이 한 열댓 명 있던데요. 그래서 아, 저게 갱이구나. 영대에서 봤던 그 갱이구나.
이 뒤쪽으로 가면 다 그냥 이제 아파트랑.
맞아. 영국 드라마에서 많이 보던 그런 건데.
열댓 명의 갱들이 모여 있었다며 주춤거리던 민준이의 걱정과는 달리 그래피티로 가득 채워진 지하도는 영화의 세트장처럼 훨씬 편하고 세련된 모습으로 친구들을 맞아주었습니다.
대중교통을 다 이용할 수 있는 7일권을 꼭 쓰시면 좋습니다. 저 45파운드에 샀는데 이거 안 산 애들은 벌써 40파운드 썼대요. 22일이 아니지. 이틀째. 저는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이거. 근데 아무 맛도 안 날 것 같아요. 하! 아무 맛도 안 난다.
이게 저는 버터 크로와상 시켰습니다. 크로와상을 처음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맛있어?
아무 맛도 안 나요.
<laughs> 아니 이거 심지어 깨가 붙어있는데 깨 맛도 안 나.
아니 이건 심지어 이름이 버터 크로와상인데 버터 냄새도 안 나요.
정말 맛이 없다가 그 맛이 없다가 아니라 아무 맛이 안 나는 거네.
정말 맛이 없다. 영국 음식은. 그러고 보면 얘네 둘이 하나가 아닐까요?
가까이 가면 도망가겠죠? 빵 한 조각 줘볼까?
형 그만 던져요. 비둘기 보여요.
안 돼! 안 돼!
하늘은 흐리고 곧 비가 올 것 같은 날이지만 우리 친구들의 수업에 대한 열정은 우울 모드일 시간이 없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수업을 들으러 가려고 모인 2조 여자친구들의 모습이 보이는군요. 기대감 때문일까요? 씩씩한 발걸음과 얼굴엔 생기가 가득해 보입니다. 커다란 2층 버스에 탑승 후 관광객 티를 제대로 내며 단체 사진도 찍어봅니다.
자, 하나, 둘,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밑으로 가야 돼? 셋. 오, 이쁜데? 하나, 둘, 셋.
지금 12파운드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15,000원에 3,000원, 한국 돈으로 지금 18,000원 정도 하는 건데, 그런 거 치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한국 돈으로 18,000원으로 먹을 수 있는 건 이제 뭐 약간 애슐리 같은 곳에서 먹을 수 있는 스테이크인데 비교할 수 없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는 점심으로 주린 배를 채운 후 거리 공연을 감상하며 함께 호흡한 이 시간. 잠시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이 시간은 우리 6기 친구들 모두를 위한 또 하나의 배움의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주영. 아, 오늘 날씨 제일 좋은 것 같아. 지금까지 중에서.
와, 오늘 날씨 쌀쌀하다 근데.
오늘 비 안 올 것 같아. 나 이 날씨가 제일 좋아.
우리 오늘 대형 박물관 가지. 경빈이 형이.
해봐. 아니, 안 보고 해봐. 외워야지.
어? 누구 입수했어?
너.
왜?
오늘 저희는 처음으로 영어 대본을 가지고 신발표를 합니다. 윤우 씨.
예.
윤우가 합니다 오늘.
대사 한번 보여주세요.
예. 근데 영어로 대본 연기를 한다는 거는 솔직히 쉽지 않은 작업이긴 하거든요.
아, 이거 쭉 가도 돼요.
쭉 가도 돼?
효경빈이 길을 진짜 못 찾아. 아는 척 겁나 해.
안 돼.
왜 그러는 거야?
걔가 뒷골목을 좋아해가지고 맨날 골목골목으로 우리 끌고 다녀가지고.
아, 맞아. 음산하게 생겨서 그래 사람이요.
<laughs>
음산하게 생겨서 그래. 홈리스.
맨날 비니 홈리스 스타일.
홈리스. <laughs> 어제 연출님이 부산 홈리스라고 그 사람.
<laughs>
효경빈이 많이 등장하네.
맞아. 사람 이걸 건너야 되지 않아 근데?
길 어디예요?
직진이라며.
아, 걱정하지 마.
이 친구들 불안불안한데요.
여기가 맞아?
아, 왜 이래 무섭게?
아, 진짜 미안한데.
아, 진짜 왜 이래?
아, 그러니까 이렇게 간 줄 알았는데 옆으로 왔어.
아, 미안해. 여기 왠지 처음 와보는 길이야.
미안하다 얘들아, 망했다. 우리 뛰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뛰어!
근데 와, 길 잃어서 버키형 운전을 오다니 참신한데?
너 지도 맞아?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아, 내가 앞으로는 실수 안 할 테니까 나만 믿고 따라가줘.
<laughs> 경빈아 미안해.
경빈아, 너가 최고야. 경빈아 보고 싶어. 너 홈리스라고 한 거 사과할게.
너 길 잘 찾는다.
너 길 잘 찾는 애였어.
경빈아 미안해.
경빈아 진짜 미안해.
경빈아 너 정말 똑똑한 아이구나.
경빈아 홈리스라 해서 미안해.
니들이 그럴 줄 알았다. 이 덤앤더머들.
한 번쯤 길 잃어달라고 했는데 진짜 잃을 줄 몰랐다.
난 알고 있었다.
안녕하세요. 그거 옛날 스타일. 하나, 둘, 셋.
너무 옛날이야. 요새는 그런 거 자기 전에 안 좋아한다고 사람들이.
그냥 영화야.
약간 이쪽으로 더 돌려봐. 이쪽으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발을 좀 뻗어.
발을 좀. 더 이상해지잖아요.
언니 다리를.
명작 영화 노팅힐의 서점에서 즐거운 추억을 가진 후 다양한 상점들 구경도 하며 충동 구매까지 완료한 우리 친구들은 매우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하나에 4.5. 봐봐. 돈이 어떤 걸로 사게? 나도 두 개. 아, 좀 더 일찍 올 걸. 어? 카메라 모르신다고? 오, 너무 예쁜데? 진짜로? 근데 나 돈 빌려주실 분 없나요?
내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상정아 우리 어차피 오니까 그냥 또 와보자 여기.
근데 내일밖에 안 오시네.
5일차.
딱 절반.
아, 벌써 5일차야?
시간 진짜 오늘 아침에 정빈이랑도 얘기했는데 시간 진짜 빠르게 흘러가더라고요.
네.
저희가 이제는 이론 수업이나 대부분 기본 수업은 끝났고 그거를 응용해갖고 이제 2인극으로 저희가 이제 수업을 배우고 있는데 영어 대본으로 하다 보니까 외우는데 시간도 걸리고 약간 그런데 이제 학생분들이 잘 최대한 열심히 따라서, 그리고 일단 선생님들이 일단 그런 걸 다 일단 되게 이해를 해주시고 많이 좀 좋은 방향으로 가르쳐주신 게 너무 어제 수업 받으셨잖아요.
아, 제가 받았죠.
네. 수업 받으셨거든요, 직접. 어제 어떠셨어요, 하고?
네. 와, 이거구나.
<laughs> 아, 이 형 뭐야? <laughs> 아, 형 뭐야, 뭔데?
조깅.
뒤쪽으로 가면 시즌2 찍는 거야.
바로 이제 마을로. 길 잃었어요, 투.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헬파야?
일단 햄버거 줄게.
누님 얼마 만에 오신 거예요?
여기 한 달 만에 12월 1월에 있었어요.
아니.
Oh my God!
Get up!
드세요?
형 죽겠어.
드세요?
왜? 민아 씨 맛있습니다. 맛있긴 한데 입이 얼어서 못 씹겠어요.
제가 전쟁터에 가면 이렇게 어두워.
파이브 가이즈 드세요.
너무 맛있어요.
포장해줘.
휴지 적당히 가져와가지고.
네, 적당히 가져와서 저희 쓸 것만 있거든요.
네.
아, 잠시만요. 머리 가만히 있어. 머리카락 가만히 있어. 야, 민주야, 너 진짜 그지 같은데?
첼시 로버스 축구팀과 추억을 만드는 6기 친구들.
얼굴 너무 작으셔.
오늘 하루도 다양한 경험을 한 우리 6기 친구들에게 내일은 또 어떤 설레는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